안녕하세요. 이곳은 올림픽 공원입니다. 서울 몽촌 토성역에 있는 올림픽 공원 평화의 광장에서 이천십칠 년 레저 스포츠 페스티벌을 진행합니다. 내일하고 모레 이틀 동안 뭐 카트, 저희 아이글라이더, 뭐 하늘그네, 저쪽에 보이는 저런 자동차, 뭐 브이알, 스포츠 대부분의 레저 상품들이 무료로 체험할 수 있게끔 진행을 하니깐요. 많이들 놀러 오세요. 저희 오늘 테스트로 지나가던 시민분께서 꼭 한번 체험을 해보고 싶다 하셔서 지금 체험 준비 중에 있습니다. 삼백육십 도 회전할 수 있는지 한번 지켜볼까요? 네, 여자분이신데 몸무게가 오십 킬로그램 조금 넘으신데요. 좀 가벼운 분들이 삼백육십 도 회전하기 더 쉬워서 한번. <laughs> 근데 보통 무서워서 많이들 중간에 도전을 멈추시더라고요.
머리 자꾸 걸려요.
네, 조금만 더 <laughs> 한참 하셨는데 어, 힘든데. 오, 조금만 더. 근데 포기를 안 하시네요, 이분. 삼백육십 도 한번. 아, 어렵네요. 다음 기회에 또 한번 도전하는 걸로. 뾰로롱.